오늘 새벽 컨테이너 창고에서 불이 나 한 명이 숨지는 등 밤사이 화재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또 빗길에 회사 통근버스가 미끄러져 열 명 넘게 다치기도 했습니다. 밤사이 사건 사고 김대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컨테이너에서 불길이 거세게 뿜어져 나옵니다. 소방대원들이 불길을 잡기 위해 끊임없이 물을 뿌립니다. 서울 문래동에 있는 자원봉사단체의 컨테이너 창고에서 불이 난 건 새벽 영 시쯤. 이 불로 안에 있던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한 명이 숨졌습니다. 경찰은 시신에 대한 신원을 파악하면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새벽 시간 음식을 조리하다 화재가 잇따르기도 했습니다. 새벽 영 시 십오 분쯤 서울 삼성동에 있는 음식점에서 불이 나 팔백여만 원의 피해가 났고, 비슷한 시각 서울 청담동에서는 서른 살 김모 씨의 오피스텔에서 불이 나 이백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. 소방당국은 음식물을 조리하다 과열로 주방에 불이 붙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오늘 새벽 한 시 반쯤에는 서울 망우동에 있는 공원 노인정에서 불이 나 건물 칠십 제곱미터가 타고 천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. 빗길에 버스가 도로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. 어젯밤 열한 시 반쯤 충남 서산시 팔봉면의 도로에서 통근버스가 교통표지판과 부딪힌 뒤 삼 미터 아래 논으로 떨어져 운전자 마흔여섯 살 정모 씨 등 열다섯 명이 다쳤습니다. 경찰은 운전자 과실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김대근입니다.